미국의 Top eighty boarding school 팔십 위권 미국 보딩스쿨 소개하는 영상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저희가 소개해 드릴 학교는요, 어, 포츠머스 아비라는 어, 학교입니다. 포츠머스 아비는요, 어, 천구백이십육 년에 어, 설립이 되어 있고 위치적으로는 이제 로드아일랜드라는 어, 주가 있습니다. 미국에는. 그래서 보스턴 기준으로 어, 약 한 1시간 정도 어, 떨어진 어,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카톨릭계의 학교이라서 그런지 어, 되게 고전적이고 전통적이고 그리고 전통 이런 traditional한 부분을 강조하는 어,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학교 사이즈는요, 약 한 중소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총 지금 재학생이 구 학년에서 십이 학년 요 사 년 동안 어, 삼백삼십육 명으로 지금 최근에 집계가 되고 있고요. 보딩률은 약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로 제, 어, 제, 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백이십육 명 정도가 지금 현재 보딩으로 어, 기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학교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라틴어를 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구 학년으로 신입학을 하는 학생들은 일 년 동안 이제 라틴어에 대해서 어, 일 년 동안 필수적으로 라틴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어, 일단은 필수적인 특징 중에 하나고, 또 이제 Catholic school이라 보니까 종교 수업도 이제 일 년에 한 과목 이상 사 년 동안 총 사 년을 공부해야 된다는 부분이 어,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학생들이 이제 보통 이제 다섯 과목을 이제 들어야 되는데, 어, 그 다섯 과목 중에서 이제 포츠머스 에비는 한 과목을 더 수강을 해주나 봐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학교 학생들 중에서는 이제 geometry하고 algebra 투를 이제 같이 이렇게 수강을 하는 학생도 있고, 또 이제 라틴어가 이제 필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어, 난 그런데 스페인어를 같이 하고 싶어.
네네.
또는 이제 뭐 중국어를 같이 하고 싶어. 이렇게 같이 어, 더블로 이렇게 이제 구 학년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학생들을 예, 종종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주의할 부분은 뭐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제 저희 학부모님한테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라틴어를 일 년 동안 하는 거 의무거든요, 이 학교가. 그런데 이제 십 학년 올라가서 이 라틴어를 그냥 버려. 어, 안 하고 나 그냥 했던 중국어하고 뭐 다른 것들을 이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이게 버려지는 거예요.
네.
아무런 쓸모없는. 그래서 이제 일 년만 더 해라. <laughs> 왜냐면은 대학에서는 최소한 인정해 주는 게 언어적으로 보면 이 년을 인정해 줘요. 일 년짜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년만 이렇게 하더라도 이 친구가 이제 라틴어를 어느 정도 공부했구나라는 거를 이제 인정을 해줘요. 그리고 이제 더 인정받고자 한다 그러면은 레벨 쓰리 해야 됩니다.
언어 같은 경우에는 한 레벨을 갖다가 쓰리까지만 올라간다 그러면은 정말 대학에서 인정해줘요. 그래서 아, 이 친구한테 이제 그런 어드바이스를 좀 해준 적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라틴은 어차피 일 년을 필수로 해야 되니 적어도 일 년만 더 하면 내가 했던 공부가 사실 버려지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조언을 레벨 쓰리까지.
좀 더 더 잘한다 그러면 레벨 쓰리까지 올려라. 예.
네. 그렇게 되면 대학 진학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학교는 또 이제 십이 학년들을 위한 어, 고등학교 이제 thesis project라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소논문이나 이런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전통적인 옛날 고전 방식의 어, 커리큘럼을 이제 고수하는 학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writing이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교도 이제 comprehensive writing이라고 해서 이 십이 학년 학생들이 이 thesis project에서 어, comprehensive writing, 어, writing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다시 이제 십 학년으로 돌아오면 십 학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humanity 같은 경우는 이제 humanity가 이제 literacy나 이제 history, 그다음에 이제 theology, philosophy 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 humanity 안에 정말 전통적인 그런 이제 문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약간 여기 theology는 이제 아, 사전적인 의미는 이제 종교학, 신학이라는 뜻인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고저 고대의 이제 역사적인 부분에 좀 연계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 또 philosophy 철학에 관련된 부분도 같이 이렇게 믹스해서 어, integrate 돼서 이제 종합적으로 배우는 그런 부분이 좀 특징이고요. 이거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그 다음에 discussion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classmate나 선생님의 주도하에 이제 discussion에 대한 부분을 가고 주 이 회에 이 discussion하고 이 읽은 이런 날리지를 바탕으로 또 writing을 해서 써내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에세이나 writing을 강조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학교를 어, 고려하시는 분들은 에세이가 반드시 트레이닝이 미리 잘 되는 학생에게 유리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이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어, 딱 정해져 있습니다. 패스가. 그래서 어, 구 학년 때 physics를 무조건 먼저 해야 되고 그리고 십 학년 때 케미스트리 해야 되고 십일 학년 때 biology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나는 구 학년 때 biology 듣고 싶고요. 나는 거기서부터 쫙 가서 나는 생물학이나 바이오나 아니면 의대를 준비할 거예요 라고 하는 학생들도 어, physics를 먼저 해야 된다라는 부분은 알고 이 학교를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physics를 갖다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학생들이 그 algebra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이제 알고 떠나야 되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algebra 투는 이제 마치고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그 biology라든가 이런 학습이 사실 늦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에이피 Bio나 이런 걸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biology에 대해서는 선행을 어느 정도 공부하고 하는 게 좋다.
네네. 네네. <laughs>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저는 늘 이 학교에 이제 가는 학생들한테 여름방학 동안에 라틴어를 학습시켜줘요.
네네.
예, 그게 기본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라틴어 공부하고 가는 것이 좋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학교는 사실 그 한국 선생님이 있었어요.
네.
지금도 이제 계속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이제 많은 한국인 학생들이 이 학교에서 뭐 졸업한 다음에 이제 명문대학교를 그 가는 곳이고, 근데 이제 칠십오 개의 코스 중에서, 커리큘럼 코스 중에서 어, 고전이 한 여덟 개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고전이 강한 학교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어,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수학 같은 경우도 수학의 이제 selection이 되게 심화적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보통 이제 대학 과정이긴 하지만 에이피 Calculus 비씨까지 마친 그 뒤에 레벨의 수학을 학생들이 어, 실력이 된다면 어, 수강할 수 있는 옵션이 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Multivariation Calculus라든가 뭐 Linear Algebra라든가 뭐 Real Analysis라든가 이제 Number Theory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에이피 Calculus 비씨의 그 다음 단계의 고난이도의 어, 칼리지 레벨의 수학 과정인데 어, 이 과정까지 고등학교에서 제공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수학적으로 좀 심도 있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수학을 좀 잘하는 학생 같은 경우는 대학에 어필할 때 이런 코스들을 들으면 정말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어, 또한 이제 이 학교는 아, 에이피나 이제 honors 수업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자체에서 에이피 같은 경우도 뭐 여섯 개에서 여덟 개로 어, 이제 제한을 하고 있어요. 졸업할 때까지. 그리고 뭐 top, 우리 학교에서 top 학생이에요 해도 뭐 여섯 개에서 여덟 개가 뭐 정말 많이 듣는 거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 이제 그런 에이피나 honors 수업에 대한 좀 제한이 있고요. 십 학년은 에이피를 거의 못 듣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뭐 추가적으로 종교학이나 이제 라틴이나 이런 부분에 좀 필수적인 과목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인 거나 이제 학생들이 과부하가 걸리지 않을까 해서가 아닐까 하는 제 그냥 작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대학을 어떻게 갔는지.
대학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 이제 그 학교 자체에서 보니까 아, 팔십팔 명이 이제 졸업을 했어요, 최근에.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아이비 기준으로 봤을 땐 어, 유펜, University of Pennsylvania 학교 이제 두 명 진학을 했고, 그리고 예일 한 명 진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계산을 해보니까 어, 아이비 진학률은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 어, 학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저도 이제 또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 의외로 아이비 진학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걸래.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러면 다른 대학은 어디로 갈까? 우선은 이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어, 역시나 다른 학생들은 좀 또 그 liberal arts college라든가 명문 또는 이제 어, 명문 사립대학으로 굉장히 많이 갔어요.
네네.
그래서 어, 뭐 top 오십 위, 육십 위도 아니고 오십 위 밖으로 진학하는 학생들이 겨우 겨우라고 말해도 되나?
네. 겨울하고. <laughs> 네네.
삼십삼 명, 아, 삼십삼 명 정도밖에 안 돼서 오십오 명은 top 오십이 내에 있는 학교로 진학했기 때문에 이 또한 어우, 굉장히 하다, 아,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이제 괜찮은 내용이 이제 커리큘럼에 있다라고 저는 봐요.
네. 대학 진학이 좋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커리큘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커리큘럼이 이제 보통 이제 학생들의 그런 이제 일과표가 이제 샘플로 나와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은 저희가 영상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 어, 일단 스케줄이, 어, 월화수목금토, 아, 죄송합니다. 월화수목금토, 맞네요. 육 일로 수업이 짜여 있고요. 어, 일단 월요일, 어, 시간표를 알려드리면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어, 시작을 하는데 바로 이제 고전에 대한 history를 어, 배웁니다. 그래서 뭐 ancient, 뭐 medieval history라 그래서 어, 이제 고전 예전에 어, 고전 맞죠? 예, 고전 역사에 대해서 한 블럭이 시작이 되고요. 어, 아홉 시 십 분은 어, 이제 literature가 갑니다. 그래서 이제 문학적인 수업을 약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까지 가고 그 다음에 약 한 이십오 분 정도는 약간 쉽니다. 그래서 잠깐 뭐 assembly하고 학생들 gathering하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바로 컨퍼런스를 들어가는데 여기서 어, 라틴이 필수이기 때문에 라틴에 대한 부족한 학생들은 라틴어 extra help를 받을 수 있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틴어 수업에 대해서 약간 뭐 보조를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약 한 오십 분 정도 어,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Spanish라고 나와 있는데 어, Spanish 이제 second language겠죠. Second language를 약 아, 한 시간 약 한 이십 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두 시까지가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시부터는 이제 또 수업을 하나 하게 되는데 어, 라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약 한 세 시 정도에 어, 마치고요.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수업이 어, 세 시에 정규 수업이 끝나고 약 한 삼십 분 쉬고 세 시 삼십 분부터는 이제 운동을 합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boarding 애들은 boarding으로 돌아가서 약 한 다섯 시 반부터 약간 어, 좀 쉬고 저녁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여덟 시부터는 이제 두 시간 동안 잠자기 열 시에 이제 소등을 하는데 잠자기 전까지 이제 study hours라 해서 숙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팀으로 모여서 과제도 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어, 여기서의 약간 특징은 뭐냐면 어, 이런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읽어드린 게 이제 Monday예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수업이 이제 화요일하고 목요일 또 어, 목요일하고 금요일도 약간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요. 수요일 같은 경우는 어, 수업이 half day입니다. 그래서 여덟 시 십오 분에 어, 여덟 시 십오 분부터 이제 약 아, 오십 분 정도 되는 수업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어, 오십 분 수업, 뭐 여기 이제 physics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physics 수업을 하는데 어, 이 학교의 특징은 뭐냐면 월요일부터 어, 토요일까지 이 일, 하루 일과 중에 두 블럭이 원래는 기본적으로 오십 분짜리 수업이 되어 있는데 이제 flex라 그래서 학생이 더 필요로 하면 이십오 분 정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수업을 더 길게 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일 같은 경우로 다시 말씀드리면 오전 수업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오전 어, 열두 시 이십 분에 어, 오후죠. 죄송합니다. 점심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에 수업이 오전 여덟 시부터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수업이 딱 끝나고 그 이후는 이제 뭐 게임 데이, 스포츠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스포츠 활동을 하고 어, dorm으로 돌아오는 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이 일정합니다. 토요일도 어, 오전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시작을 하고 토요일 같은 수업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어, 학생이 필요로 해서 flex로 약간 익스텐션 할 수 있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어, 익스텐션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블럭, 그 교, 교시는 없고요. 어, 하나, 둘, 셋, 네 개의 과목을 하고 열두 시경, 열한 시 오십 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열두 시경에 이제 dismiss 한 다음에 어, 점심을 먹고 바로 이제 또 스포츠 활동을 하러 갑니다. 어, 그리고 여섯 시 전에 돌아와서 이제 여섯 시부터 저녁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학교는 이제 스케줄 이제 샘플이기 때문에 이제 여덟 시부터 어, 열한 시까지 어, Saturday다 보니까 뭐 파티라든가 댄스라든가 학생들이 자기들끼리 좀 recreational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시간표가 짜여져 있습니다. 어, 이 시간표를 보듯이 어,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부족한 블럭, 하루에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일과 중에 두 블럭은 삼십 분의 익스텐션이라는 옵션을 줍니다. 그래서 학생이 정말 그 과목을 할 때 어, 내가 조금 더 어렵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선생님들이나 이런 peer tutor들한테 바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게끔 삼십 분 이렇게 익스텐션에 대한 어, 교과목이 있다는 부분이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학교가 이제 대학을 제가 아까 잘 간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이제 하나를 갖다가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은 학생들이 이제 물론 이제 이렇게 스포츠를 이제 열심히 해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좀 학업이 좀 덜 돼 있는 학생들도 종종 있어요.
네.
그래서 학교에 이제 에스에이티 평균이 천이백사십오 점 정도 나오고 있고 에이씨티 평균은 이십육 점 오 점밖에 안 돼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 테스트 스코어에 비하면은 굉장히 대학은 잘 간 거다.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내신을 어렵게 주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하에 최근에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어머님 왈, 뭐, 어, 영어 빼놓고는 다 A다.
네네. 네. 네.
어, 영어는 이제 지금 B 상황이라서 제가 어머님을 좀 안심해 드렸어요.
네.
어머님, 파이널 때는 A로 끝날 겁니다.
아, 네네. 그렇죠.
<laughs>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어요.
지금 progress니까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내신도 좀 잘 받을 수 있는 학교, 그리고 고전적이며 좀 전통적인 미국 보딩의 커리큘럼을 어, 이제 추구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포츠머스 아비는 한번 생각해 볼, 고려해 볼 만한 좋은 학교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